잘 풀어주고 잘 마- 대신 맞아주고 해야지.
그러니까.
벌써 정치? 나 주방
사람 많아요?
좀 줄래? 자리 먹자. 자리님 앞으로 가.
주방 빠졌고. 라인 부자 걸어볼래요?
야, 너 자리 앞에 자리 앞 자리 앞.
라인 부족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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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이렇게 들어가나? 이렇게 들어가나? 아, 왜?
야, 야타랑 하나 둘 다 필이다. 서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야, 뒤에 야타 케어 좀, 야타 케어 좀, 뒤에 야타 케어.
주방 없니?
아유, 야, 뒤에 자. 디바 필. 왼쪽에 디바 필.
볼 수 있다고?
아, 이거. 아씨, 왔다, 왔다, 거기 뒤진 것 같은데, 이거?
그럼 공이 이렇게 높아.
비트, 비트 팔십?
뭐, 초를 먼저 써도 돼요?
얘네 망치만 있을 듯.
네?
아, 다 있어요, 잠깐만.
근데 자탄 빠져가지고.
이거 자탄에 라인 뽕으로 그냥 가자. 나 피 관리 안 되거든?
아, 이거 망치.
야,
야, 씨, 나 어디까지 들어온 거야? 아, 씨, 다.
라인인데, 라인인데.
어, 이거 자, 자판 망치 가자.
나 좀 뒤에 돌아. 상대 망치를 빠졌어요?
재워놨어, 재워놨어.
나이스, 나이스.
얘 빨리 잡고 가자, 잡고 가자, 얘.
어어어.
잡아, 잡아.
돌진 없었어?
돌진 먹지.
거의 썼구나.
간다, 간다, 간다.
아, 견줘 들어갈래, 이거? 견줘도 들어가요?
나 힐 밴이야, 자리야님.
가자, 가자, 가자.
라인 방벽 없다, 라인 방벽 없다, 이거.
아, 등 없어, 등 없어, 등 없어.
그냥 들어가, 이거. 두 명이나 잡았는데.
멜 좀 아파. 저 괜찮아, 라인. 어. 어, 카메라 밟아줘, 이거.
라인이 빠져.
나이스, 나이스.
화물 좀 미세요, 님들아.
네.
아, 아나 필인데. 아, 쟤네한테 필.
아니, 아니, 왜, 왜 방벽을 낭비하고 있어?
아, 자판 몇 번째냐, 이거.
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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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배. 램버 라인 필. 라인 거 라인 거 라인 거.
자리야.
자판 뭐야?
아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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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오, 라인 좀 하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정신 차려. <laughs>
진짜. 아, 라인 하면 할 게 없어.
왜 빠따 열심히 흔들고 그 멍청만 하면 되지.
야, 얼마나 열심히 흔들었는데.
더 흔들어.
바텀 망치 가요?
아, 자리가 개똥이.
유슈님.
건들게 라인. 망치 하자 망치. 나이스 맞아.
나이스! 나이스!
리얼.
그래, 화물에 디바.
진짜 상대 잡을 좀 내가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없다.
망치 망치
와우.
뺐어 망치 뺐어 망치 뺐어.
어, 안, 안, 안 한 번?
아이고 까비.
해봐, 라인 피자.
진짜 밀었으면 어떡해 밀었으면 어떡해. 라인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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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아니, 진짜 피해, 얘들아.
나이스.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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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벽 관리 하나도 안 돼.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해봐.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나
왼쪽이 다리야?
돌아볼래요?
맞다, 맞다, 맞다.
나이스.
윈도 있어, 윈도 있어, 나이스.
밀, 밀긴 밀었다.
신, 신기하게 미네.
그니까. 그냥 네가 잘했다는 뜻이지 지금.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그게 라인 누구였지?
중요한 건 내가 곧 딜금 뺏을 거야.
야, 자리야 있는데 어떻게 뺏어?
뺏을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딜은 내가 딜동이다. 아, 이 동네에
맞다, 열심히 흔들어.
얼마나 흔드는데? 내가 흔들기만 하면 니네 다 뒤져 그냥. 근데, 근데 쟤 망치를 안 써, 쟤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주방 줄래?
어, 빠졌어요? 라인 잡아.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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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배.
아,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어?
야, 이 바보야. 그렇게 되면 어떡해.
아, 어쩔 수 없어. 우리 지나간 건 잊자. 지나간 건 잊자.
<laughs> 너무 빨리 있는 거 아니야?
어서 오세요.
지나간 건 잊자.
그래, 녹는다.
<laughs> 어? 그러길래 내가 어? 라인 못한다 했지. 근데 니네 뭐랬어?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해, 해, 해.
그래.
아, 미안해, 좀 미안해, 내가 꼈어.
아, 라인 너무 안 써, 요즘에.
라인 저 문 여는 거 발가락 쏘라 그래.
이거 정말?
주방 줄래? 좀 뺄래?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털 있어?
나 잘 줬다. 라인 벤이에요?
일단 자리야부터 치료하고.
아이고.
어, 이게?
어, 우리 팀 쳤다, 나 저거 완전.
미안, 아나님. 루시우 컷? Oh yes!
나이스, 나이스.
찾아가면 되겠다.
네. 라인 여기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다들 굳이 안 가도 돼.
야타 재워놨어. 야타 볼 수 있는 사람.
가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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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가자, 갑시다.
뒤로 오나?
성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그치.
와, 홈런모 필인데. 야, 나 뒤졌다, 이거. 미안.
그랬다.
얘 지하로 오던데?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왔다.
안 오는데?
라인 필이야.
얘가 필이라고?
하나 못 잡았고.
그냥 하자 이거.
먹었어, 먹었어.
할만, 할만.
라인 요 핑거든?
씨발, 진짜 제발.
어, 너무 놀랬다. 와.
아야야야야야.
<laughs> 돌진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어! 아이, 아, 불타고 자고 돌진해.
난 팔, 팔.
야, 가봐, 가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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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패. 맞다 흔들어, 패. 맞다 흔들어, 빨리. 흔들어, 흔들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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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라인 가, 라인 가.
어, 야, 야, 루시오. 미친 개새. <laughs> 아, 좋았다.
이게 뭐, 아, 아니구나.
뒤로 와. 긴가?
이쪽으로 와.
망치 있겠다.
나이스, 다 먹었다. 어, 기억고 뭐야.
야, 오, 쉣. 우리 아나 힐 좀. 몰라, 얘. 아, 야, 뽕이다.
모르나 본데. 야, 라인아, 나와야지, 뭐해.
야, 라인 제압이야.
라인 필이야. 나이스. 야타 잡자 저거.
야, 다리, 다리야, 다리.
자라 필.
그 먹어?
자라 필.
야, 자리야.
이 층에 자라 필.
자리야 뒤에. 자리야 봐줘, 여기. 힐백 방향.
힐백방 미치한가?
어떻게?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인데. 얘네 화물 몇,
아이고,
라인, 라인 전면, 라인 전면, 라인 전면.
우리 아나 없다? 알지?
내 찾아가면 돼, 이거. 자리 없을 때 걸자, 이거.
이거 홀딩하면 되는데?
자리 없을 때 걸어요.
이 층에 디바.
나이스.
어, 아나가 나도 딜러는데 어디야? 나이스.
빼봐요.
네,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 빼야 돼.
이거 뭐야?
어, 까비.
우리 뽕 있지 않아? 어? 아, 붕이 없다. 나이스 빵. 아, 이걸?
어이구, 망치 죽었다.
아, 제발.
막턴 갈 수 있어, 이거. 천천히 가자. 자리야니 아예 빠져서 오른쪽으로 가자.
이거 우리 지금 둘 다 천.
막턴, 막턴. 천천히, 천천히. 뭐 걸린다, 여기 있으면.
잠깐, 잠깐, 잠깐. 라인 라인.
음, 또.
나이스.
뭐야, 왜?
어? 아.
이거 이거. 아, 제발.
위에 디바. 디바만 잡으면 돼요.
아니야, 뒤에.
자리야 살아있구나.
뒤에 힐러 없거든?
와, 저렇게 개핀데, 씨.
아,
이거 해봐, 해봐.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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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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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애들 불만 바뀌어.
아, 자리야, 나
람보, 람보, 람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디바, 디바, 뭐야?
나이스!
뭐야?
최고의 플레이.
야, 씨. 코코 라인을 이겼다고?
기묘하다, 그냥.
자리야가 잘했네.
어, 개조심.